안녕하세요. 재테크 투자 가이드 신목공입니다. 제가 뷰맛이 아주 좋은 분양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션뷰와 시티뷰가 환상인 인천에서 거주지로 가장 선호도가 높은 송도에 분양하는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입니다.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는 이천이십 년 칠월에 입주한 아파트인데 어떻게 또 분양이 나왔는지 의구심이 드는 분이 계실 텐데요. 이 아파트는 센토피아 송도 랜드마크 시티 지역주택조합이 시행한 것으로 조합원 자격상실로 인해 그 세대수가 일반 분양으로 나온 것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살펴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이고 투기과열 지구 및 청약과열 지역으로 무주택 세대 및 또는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만 일 순위 청약 가능합니다. 공급세대 중 전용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백 퍼센트 가점제로 진행됩니다. 여러분도 수도권 청약시장이 엄청나게 과열인 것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더샵 송도 마리나 베이, 베이같이 인기가 높은 아파트는 백 퍼센트 당일 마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타 지역 일 순위 청약 자격이 된다고 하더라도 해당 지역 일 순위인 인천에 이 년 이상 거주한 당첨 청약자에게 우선순위가 부여되기 때문에 기타 지역 일 순위의 당첨 기회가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인천 거주 고가점 무주택자분들이 일반 공급 물량을 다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투기과열 지구 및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으로 십 년간 재당첨 제한이 있습니다. 공급 내역을 보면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는 총 세대수가 삼천백 세대인데 조합원 자격상실 세대 백팔십구 세대 중 일반 공급 백십칠 세대입니다. 남은 칠십이 세대는 추후 별도 모집 공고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잔금 반납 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부터 입주가 가능하고 잔금 납부 기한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까지입니다. 특별공급은 사십육 세대이고 일반 공급은 칠십일 세대로 칠십사 에이, 칠십사 비 타입, 팔십사 에이에서 팔십사 지 타입까지 다양한 타입이 공급됩니다. 분양가도 라인 동별, 타입별, 라인별 다양하게 책정되어 있네요. 동별, 타입별 구별 없이 최저가와 최고가로 정리해서 최근에 분양한 송도자이 크리스탈 오션 아파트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확장비에서 차이가 날 뿐 분양가는 거의 비슷합니다. 아래 표는 세대별 옵션을 추가 선택한 내용과 비용입니다. 실제 매수가는 분양가의 하기표에 나와 있는 옵션 비용을 추가하면 됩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가점제 백 퍼센트로 진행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까지 표에 나, 나와 있는 청약예치금이 통장에 들어 있어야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인천은 이백오십만 원, 서울은 삼백만 원, 경기도는 이백만 원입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면 이월 이십이일 일 순위 자격되시는 분이 청약하고 이월 이십삼일 이 순위가 청약을 합니다. 당일 일 순위에서 마감될 것이기 때문에 이 순위 진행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월 이일에 당첨자 발표가 있고 삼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당첨자 세대 방문을 진행하고 삼월 십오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삼 일간 정당 계약을 합니다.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에서 로얄동 및 로얄라인을 꼽으려면 백칠 동에서 백십 동 삼, 사 호 라인과 백십이 동에서 백십육 동 삼, 사 호 라인이라고 생각되네요. 왜냐하면 오션뷰와 각양각색으로 변하는 인천대교의 아름다운 야경을 거실에서 볼 수 있으니까요. 요즘은 뷰맛을 볼 수 있는 동의 가치가 많이 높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대표적인 것이 서울에서 한강, 한강뷰가 보이는 단지와 부산에서 광안대교가 보이는 해운대 단지들의 가치가 상당히 높지요. 조합원 물건이라서 그런지 로얄층 물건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비 타입 공급 세대수가 많은데 오션뷰와 인천대교 야경이 보이는 로얄동은 백십이 동과 백십육 동 삼, 사 호 라인이고 바로 뒤에 백칠 동에서 백십 동 삼, 사 호 라인이 되겠습니다. 당해 일 순위 고가, 고가점자 분들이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비 타입의 청약을 많이 넣을 것으로 보이는데 로얄동 오션뷰 당첨은 복불복이겠네요. 동호수로 지정해서 청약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닌 타입별로 청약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 당첨되는 동호수에 따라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가 달라질 수 있겠네요. 최근에 당첨자 발표가 났던 송도 자이 크리스탈 오션 당첨 커트라인을 바탕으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당첨 최저가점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송도 자이 크리스탈 오션은 국민 타입인 팔십사 에이가 오십칠 점, 팔십사 비가 사십팔 점, 팔십사 씨가 사십육 점, 팔십사 디가 사십, 아, 오십이 점, 팔십사 이가 오십오 점, 팔십사 에프가 사십팔 점이 나왔습니다. 평형 구조가 좋고 맞통풍과 ocean view가 나오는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디, 팔십사 이의 가점이 높게 나왔고, 평형 구조가 특이하면서 ocean view, ocean view가 막히는 팔십사 비, C, 팔십사 이 타입은 가점이 낮게 나왔습니다. 당첨 최저가점을 보수적으로 예상해보면 팔십사 에이가 육십 점 이상, 팔십사 비가 오십이 점 이상, 팔십사 씨가 오십칠 점 이상, 팔십사 디가 오십삼 점 이상, 팔십사 이가 오십 점 이상, 팔십사 에프가 사십팔 점 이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 고가점자라면 안정적으로 로얄동 및 로얄층을 당첨받을 수 있는 팔십사 씨를 넣을 것 같네요. 상기 내용은, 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평형 구조를 보면 칠십사 에이와 칠십사 비는 좀 특이하게 나왔네요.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비는 판상형 구조 포베이입니다. 음, 사호 라인, 팔십사 에이는 사호 라인과 팔십사 비는 삼 호 라인이 인천대교 양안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팔십사 씨, 팔십사 이도 포베이이고 팔십사 디, 팔십사 에프도 F는 타원형입니다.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주변 지도입니다. 초품아이면서 올해 중학교도 개교를 하고 대형 공원도 있는 살기 좋은 지역이네요. 상권이 아직 형성되지 않은 게 흠이네요. 그래도 차량으로 송도 메인 상권을 이용할 수 있으니 생활에 큰 지장이 없을 듯 합니다. 주변에 이, 이, 사 년차 신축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시세를 확인해 보면 이 지역에서 송, 이편한 서, 세상 송도 아파트가 대장 역할을 하는 것 같고, 송도 에스케이뷰도 평가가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들의 시세를 정리해 봤습니다. 삼십사 평형 기준으로 실거래가, 실거래가가 육억에서 팔억대이고 매도가는 육억 오천에서 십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로얄층 및 옵션들을 감안했을 때 매수가가 팔억 초반을 볼 수 있는데 시세 차익은 크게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 하지만 미래 가치는 주변 아파트보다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분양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당첨을 기원합니다. Good luck!